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 만세부동산입니다. 네. 아, 내 땅 사서 내 맘대로 만들기 <laughs> 그 시리즈를 여러분께 아, 지금 십여 차례 정도 쭉 해서 연재를 해드리고요. 아, 오늘은요, 내 집 사서 내 맘대로, 네, <laughs> 오늘은 집 사시라고 한번 <laughs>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바람이 좀 상당히 심합니다. 네, 바람이 세가지고요. 아, 제가 말씀드릴 음성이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아, 오늘 말씀드릴 주택은 정말 가성비 최강의, 네, 프리미엄급 한옥 전원주택입니다. 그 일 편은요, 한옥 전원주택, 아주 고급 프리미엄급 전원주택, 네, 유명 대목장이 직접 이 년 반 동안 걸쳐서 건축을 한 전통 한옥, 한옥주택입니다. 네, 전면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내 집 사서 내 맘대로, 네, 전통 한옥주택입니다. 아, 유명하신, 아, 대목장이 건축하신, 예, 이 년 반 동안 지으신 주택이에요. 네, 전통 한옥으로, 아, 남동, 남동향의 주변 풍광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모시고 들어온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지금 성덕리에 나와 있습니다. 저쪽 멀리 보이시는 산이 있죠. 네, 유명한 양자산입니다. 양자산을 바라보는 남동향 풍광의 주변 외지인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깔끔한 전원 이런 마을, 네, 중간 정도에 위치한 정말 풍광이 영구조망으로 아주 시원한 그런, 아, 주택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앞, 앞에서 입구 쪽으로 나가보실까요? 네, 참 그 전에 보시게 되면 멋진 낙락장송, 네, 두 그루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습니다. 아, 본 주택의 대지는요, 천사백칠 평방미터, 약 사백이십육 평입니다. 아, 도로 서른여섯 평을 포함해서요, 사백이십육 평이고요. 아, 올라오시는, 예, 전용 도로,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예, 올라오시는 전용 도로고요. 아, 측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연석 석축으로, 예, 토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들어오시면서 보시면은 이쪽이, 네, 주택의, 예, 마당 밑에 있는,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고추가 쭉 심어져 있죠. 한 이랑이, 예, 여기까지입니다. 좀 들여서 쌓기를 했는데요. 아, 추후에 작업을 더 하시게 되면 상당히 많은 양의, 예, 면적의, 아, 그런 마당을 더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예, 안쪽에, 예, 자리한, 아, 주, 주택입니다.
사백이십육 평이고요. 토지가, 예, 대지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천십일 년도, 그러면은 지금 한 십삼 년 됐습니다. 십삼 년도에, 예, 목조와 황토로, 예, 준공이 된 오십일 평의, 예, 단층 전통 한옥입니다. 네, 방은 세 개고요. 욕실은 두 개예요. 그리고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아, 정말, 아, 단아하게, 예, 이렇게 자리한 한옥이 너무 멋져서요. 제가 여러분께, 예, 전면의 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리고 내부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대청마루 하고요, 툇마루도 보이고요. 아, 이 주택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보면 원목이, 예, 지금 구하기 어렵다는, 네, 금강송 원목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예, 사용되어진, 전체 원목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금강송으로, 예, 지어진 이 년 반 동안 건축을 한, 네, 유명하신, 예, 대목장이 건축을 하신 바로 그 주택입니다. 아, 이 주택은요, 제가 잘 아는, 예, 또 후배의 주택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아, 특별히 이제 특화된 주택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밖에서 바람이 부니까 풍경 소리가 어떠세요? <laughs> 풍경이 이렇게 계속해서 울리고 있습니다. 이쪽이요, 예, 큰 대청마루인데요. 넓어요. 보시면 예, 벌써 원목의 느낌들이 확 살아나실 겁니다. 아주, 예, 금강송으로 좋은 원목으로 하셨고요. 이쪽에 이제, 예, 툇마루, 예, 보시면 예전 창호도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예, 이렇게 단열에 신경을 써서, 아, 이렇게 부모님들하고 같이, 아, 지내시기 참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실 부분인데요. 예, 신발장 있죠. 신발장을 지나시고 나면은 안쪽으로 제가 바로 모시고서 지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 내부로 딱 들-, 네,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 거실의 모습이에요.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laughs> 네, 보시게 되면은, 예, 거실, 제가 천장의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촬영에 임하셔도 좋긴 한데요. 예, 우리 어머님이요. 예, 얼굴이 워낙 미인이셔가지고, <laughs> 네, 낯을 많이 가리십니다. 멋지죠? 네. 금강송이 한 팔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전체 원목 중에. 방은 세 개고 화장실 욕실 두 개 말씀드렸죠? 넓은, 예, 거실을 지나시고 나면, 예, 이쪽에 방이 하나 보이, 보이시죠? 네. 침실이 하나가 있고요. 예, 그 측면으로 해서는, 예, 화장실입니다. 네, 욕조가 딸려있는 화장실이고요. 네, 이쪽은 네, 또 작은 방이 또 하나 있고요. 제가 옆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세탁실이에요. 세탁실을 보시면 세탁실도 네, 한옥 세탁실입니다. <laughs> 네, 한옥 세탁실 보시기 어떠세요? 아, 그럼 이번에는요, 옆에 가시면, 아, 손님들 오시면은요, 아, 차도 드시고, 아, 접견도 하시면서 담소를 나누실 수 있는, 아, 추가적으로 뭐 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아담한 면적에, 예, 담소를 나누시는 접견실도 있고요. 이쪽이 주방입니다. 네, 주방의 모습 보실까요? 이쪽에 이제 식탁 놓으시기가 적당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이, 네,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네, 주방의 모습이에요. 인덕션이고요. 네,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닥은, 아, 난방은, 네, 기름 보일러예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안방이에요. 네, 안방에서는 바로 이제 문을 여시면, 열면은 바깥에 잠가 놓으셨네요. 얼른 한번 열어볼게요. 네, 살짝 보이시죠? <laughs> 네, 대청마루입니다. 이렇게 대청마루가 있고요. 문을 닫아놓을게요. 방 안에가, 네, 욕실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가 달려있는, 네, 넓은, 네, 욕실이 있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셨어요. 네, 쓰시기 좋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네, 천정에, 예, 그런 인상적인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참 구하기 어렵다는 그 금강성호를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해서, 예, 이렇게 건축을 하셨는데요. 이 주택이, 네, 여러분, 아, 여기 강하면 성동리 쪽은요, 기본적으로 대지가 평당 백만 원은 다 훌쩍 넘어가는 곳입니다. 땅, 이 토지 가격대가 좀 상당히 있는 곳인데요. 벌써 이제 토, 어, 대지가 사백이십육 평 정도 나오면은요, 벌써 땅 가격이 거의 오억 선에 육박을 합니다. 예, 그 정도 육박을 하는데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건축비가, 예, 칠억 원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제가 지금 다시 모시고, 예, 밖으로 나왔는데요. 마당에서 지금 거닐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 주택은요, 아, 건축비가 예, 한 칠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됐으니까 벌써 원가가 한 십이억 선 정도 됩니다. 아, 토지하고 건축비만 말씀드린 가격이에요. 기타 부수적인 비용은 제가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이, 아, 십삼억 오천만 원에, 예, 공식적으로 지금 양평에 매매가 십삼억 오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는, 예, 그런 주택으로, 아, 다른 여러 업체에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매매 가격 십삼억 오천만 원이지만은요, 어, 말씀드렸던 대로요, 제가 너무 잘 알고, 예, 아끼는 우리 후배의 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보시고요, 가격을 저한테 역으로 제안을 주십시오. 제가 그 가격, 원하시는 가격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쪽도 측면도 모습 보세요.
아, 참 멋진 한옥의 예, 풍경입니다. 너무 멋진데요. 네, 여러 말씀드린 대로 매매 가격 십삼억 오천만 원에 예, 공식적으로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이 한옥 전통 이 고급 프리미엄급 한옥을요, 아, 여러분께서 오셔서 보시고 가격 저에게 제안 주십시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안해 주시면 제가 그 가격 맞추겠습니다. 네, 십삼억 오천만 원의 이 주택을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셔서 보시고요. 예, 판단해 보시고 아, 구석구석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네, 이 주택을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분께 예, 드리는 그런 예, 아주 기쁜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